네. 아이고. 짠. 배추전 완성. 땡글땡글 땡글땡글. Oh my god. 조금이랑. 뺏겠네. 나는 왜 이렇게 작은 거 주고 먹어? 이렇게. 짠. 아이고.
진짜 맛있어요.
이제 톡톡. 너무 맛있겠다. 그거! 남편이 이거 사줬거든요. 이야. 이야, 그냥 켜지나? 약 들어있나? 어, 약 들어있어. 오, 너무 이쁘다.
Good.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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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남편 고마워. 여기다 놔둬. 자, 이거 한국 가서 찍어온 사진. 더 많이 찍을 걸 아쉬워요. 오늘은 배추전이랑 부추전 해서 먹을 거예요. 부침가루랑 튀김가루. 반죽 완성. 승빈이 배추 먹을래?
Yes.
승빈이? 아이고. 약간 이렇게. 맛있겠다. 배추전, 부추전이래. 부추전 만들게요. 반죽이 너무 많네. 부추전은 반죽이 많으면 안 되는데. 아, 큰일 났네. 부추 양파전.
이야, 맛있겠죠? 짠. 부침개 완성. 맛있겠다. 이거 하나 먹어볼까? 배추전? 배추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배추전을. 배추전. 맛있다. 부추전도? 부추전. 이거 이렇게 돌돌 말아서 먹고 싶은데 너무 뜨거워요. 너무 뜨겁다. 부추전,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요. 맛있어요. 쭈꾸미 볶음 해줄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마늘은 통으로 넣어줄게요. 통마늘. 여기다가 우동 넣어서 같이 볶으면 진짜 맛있는데 우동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소면 삶아가지고 같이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완성! 맛있겠죠? 짠! 쭈꾸미 소면 완성! 순두부 넣고 달걀찜 만들 거예요. 다시다. 다시다를 넣어야 맛있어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한 10분 이상 돌려줘야 돼요. 10분 이상 돌려줄게요. 짠. 오, 순두부 계란찜 완성. 평평평평. 오, 우와, 진짜 부드럽다. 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 탱글탱글 탱글탱글. 와, 진짜 탱글탱글하죠? Oh my god. <clears throat> 국물이 oh my god. 잘 먹겠습니다.
우와, 이거 뭐야?
아, 어묵. 괜히 여기다 끓였네. 냄비에다 끓였고. 맛있다. 이렇게 배추전에다가 소면이랑 쭈꾸미랑 다서 싸 먹어야 돼. 배추전 진짜 맛있다. 먹어볼까? <clears throat> 맛있다?
맛있어. 네.
부추전에도 소면이랑 쭈꾸미랑 넣고 싸서 너무 맛있다.
저는 상큼하게. 그리고 고추 좀 주세요.
줄라 그랬어. 전에 싸먹으니까 맛있지?
네.
<laughs> 뭐야?
모르게 두 개 뜯으라고 그랬었어요.
이렇게 싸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소면이랑 전이랑. 짜잔! 아니, 무슨 대학생인데 포켓몬 나왔다고 먹겠다고 카톡까지 보는. <laughs> 엄마 포켓몬 나왔는데요. 이거야? 이거밖에 안 들어있네. 1번이잖아! 똑같은 거잖아. 또 다른 거 달라고 말하라니까는. 하나만 뜯어봐도 되겠네. 너 하나 뜯어봐. 아, 여기 안에 있는. 우리 둘이 싸운 거야. 여러분들한테만 보지 마! 오, 좋은 건가?
하나 내서 싸우는 거야. 알았지? 하나, 둘, 셋!
오, 어머 좋은 거예요.
뭐야! 아이, 아이, 내가 졌잖아.
<laughs> 조금은 나오네.
뺏겼네. 이거는 아들 거.
크리스피 디럭스.
크리스피 버거.
네.
치킨 버거. 제 거는 스파이시. 스파이시. 야, 너 거 치킨 대땅 거다. 아니, 뭐야. 나는 왜 이렇게 작은 거지, 이거 뭐. 치킨 뭐. 괜찮아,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우리 승민이 사과 줄게. 일로 와봐. 승민이도 사과. 기다려. 매운다. 내 거 치킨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정말. 절대. 응.
어.
치킨 추가해야지. 감자튀김도 추가할까?
그럴까? 그거 먹으면 맛있어요?
아직 안 먹어봤어. <laughs> 아직 안 먹어봤어.
처음 먹는 거 같지 맛있어요?
짠. 맛없어.
음.
감자튀김 맛있다. 감자튀김 넣어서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한번 드세요.
마지막. 다이어트 해야 돼. 우리 승민 하나씩 먹을래? 끝! 이거 스티커 붙일 거예요. 마지막이다. 와, 완성! 짠! 엄마 잘했어? 잘했으면 뽀뽀. 예. 마지막이야. 마지막. 기다려. 막아. 괜찮은데? 괜찮은데? 무겁지? 짠. 신발. 팔. 신발. 홀라. 이야. 하트. 하트.
파프리카. 이다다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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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야. 페페로니? 몇 개? 세 개. 더 기다리고 있도록. 마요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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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다 놔야지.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 그치? 진짜 많이 샀다.
피자 왔어요.
<laughs> 네, 피자 왔어요.
이거.
와, 노을 봐, 오빠.
안 돼, 못 봐.
와. 집으로! Go go! Go go!
Go go, go go.
Go go! 짠. 우와, 진짜 크다. 치킨 bake.
아빠 물 마셔?
진짜 맛있답니다. 진짜 맛있다.
안 마셨네요?
짜잔. 피자. 여기 피자 진짜 맛있거든요. 짜잔. 피자. 진짜 맛있다.
우와.
우와! 네, 다시.
잘 먹겠습니다.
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맛있다.
자, 이거.
맛있다. 피자는 코스트코가 제일 맛있어.
맞아. 이슬 톡톡 마셔야지.
오, 잘 따지네, 그거.
이슬 톡톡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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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맛있네. 비빔국수, 김치 비빔국수 먹고 싶다.
맛있겠다. <laughs>
오늘 아침은 닭죽 끓여줄 거예요. 다리가 너무 귀엽다.
호박. 찐. 남편이 커피 사왔어요. 커피. 맛있다, 오빠. 네. 맛있는 커피. 참기름. 오빠, 이거 가져가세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고맙습니다.
승환이도 가져가.
왜?
닭죽. 닭죽. 승환이 파 안 넣지?
네.
응. 아침 준비 끝! 하우루.
아우루.
하우루.
아우루.
점심 먹으러 왔어요.
점심 먹으러 왔어요.
<laughs> 새우마요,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나는 차돌짬뽕. 너 뭐 먹을 거야? 오빠도 차돌짬뽕? 너는? 짜장면? 탕수육 하나, 새우마요 하나, 차돌 2개, 짜장 하나? 탕수육. 우와, 맛있겠다. 어? 이게 미디움이야. 오. 네. 맛있겠다. 탕수육. 진짜 맛있다. 와서 먹었어야 돼. 승환이 짜장. 차돌짬뽕 맛있겠다. 네? 오. 오. 맛있겠다. 오. 와. 하나, 둘, 셋. 와. 탕수육. 차돌.
예. 롯데. 슝. 약과자래, 약과자. 먹어볼까? 나도 쪼꼬비 먹어보고 싶어. 진짜? 하나 더 살까? 하나씩 더 살까? 예, 예. 이것도 두 개씩. 고! 아, 이거, 이거, 그 맛있는 고구마 맛 나는. 석간동 떡볶이! 오빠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석간동. 떡볶이 두 개. 매운맛도 하나 살까? 아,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두두두. 두. 따다. 슈퍼타겟 왔어요.
슈퍼타겟 왔어요.
너무 귀여워. 갖고 싶다. 갖고 싶. <laughs> 앙크로미. 꾸미는 거 사야지. 꾸미는 거 사러 온 건데. 동결건조 이거 먹어봐야지. 승환이랑 먹어봐야지. 오빠 나 이거 먹고 싶다. 이거 이렇게. 맛있다. 맛있겠다. <clears throat> 장식할 걸 사야 되는데. 이거 하나 사고. 이거 뭐야? 이거 줄 뭐야? 곰돌이랑 지렁이. 찐. 아타. 뿅. 1번 딸기. 블루베리도 뿅. 피간. 이거 남으면은 멸치 볶아야 되겠다. 작은 거 같아. 피스타치오 뿅. 이거 스트로베리 바나나. 도전! 돈돈돈 얼마 나왔냐면요. 잠깐 들렸는데 왕창삼. 피곤해서 에너지 드링크 마실 거예요. 집에 갑니다. Go go!
고고 고고.
Go go!